새로운 주방템 언박싱 영상입니다. 부릉부릉 물병부터 시작해 키친에이드까지 다양한 주방용품을 꼼꼼하게 리뷰합니다. 5위입니다. 부릉부릉 물병 3P. 아이들의 건강과 즐거움을 책임지는 투명 물병이에요. 350ml 용량의 귀여운 디자인, 5% 할인까지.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주방의 즐거움을 더해줄 레벤호프 미니 스푼형 스파츌러. 오렌지 컬러가 산뜻함을 더하고 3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날 수 있어요. 부드러운 실리콘 재질로 요리가 더욱 즐거워질 거예요. 3위입니다. 주방을 빛내는 키친에이드 스탠드 믹서로 밀크쉐이크를 4.8L 대용량의 튼튼한 내구성까지 갖춘 완벽한 제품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쉐프본 에어밈 에어프라이어 2.5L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69% 할인을 통해 더욱 합리적인 가격으로 주방의 즐거움을 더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주방을 빛낼 실리트 실리콘 조리도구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튼튼하고 위생적인 실리트 뒤지개. 지금 55% 할인 혜택으로 득템하세요. 주방의 품격을 높여줄 절호의 기회.